Bữa này thằng con tí tạ.
이 띠
Bà ta tít nữa đó.
아이고.
또? 언제 했어요? <laughs> 아, 왜 잘생겼어요? 웃어요?
또, 또.
<laughs> 안 돼요? <laughs> 왜, 왜 안 잘생겼어요? <laughs>
아유.
프리에 힘들어요. 뭐 뺀
다섯 개 했습니다.
들어 또 들어 또
한 열 개는 돼봐야, 여기, 여기까지는 해봐야 느낌을 알겠는데, 남풍아? 그지? 더 빠이 해야지, 뭐. <laughs> 표정 봐. 폼 표정 안 좋아요. 더 하자 하니까. <laughs> 그러면 저 우에는, 저기 우에는 남풍아, 저기 우에는 뭐 돼야 될 것 같은데?
응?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몇 개 더 해갖고 와, 남풍아. 몇 개 더.
지금?
어, 지금, 지금 시몽인데? 어, 몇 개만 더 해보게. 반대편으로도 빼고. 나와, 나와, 남풍아. 오빠 갈게. 네.
오케이.
오케이야? 아, 다 잘랐어?
그냥 이렇게 와요, 쉬워요.
응.
알아봐요, 저기.
이거 다 잘라라 그래, 여기 남풍아.
응.
다 잘라라 있어?
약간 그러니까. 힘들어요.
어, 남풍아, 이거, 이거 다 자르고 나오라 그래. 아유, 뒤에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
어.
어,
어우.
오케이.
어, 전기 잘 봐.
아, 뜨거워. 내 나이가 민생.
남풍아, 오빠 갈게.
네?
어?
오빠?
어, 오빠 갈게. 하지마. 다치니까. 홈한테 하라고. 오빠 갈게. 어? 다친다, 손.
네.
응. 그만해. 가만히 있어, 그냥. 하지 말라고. 다치니까. 다쳐가지고 오려고 왜 그래?
어, 어떻게 품 힘들어요 혼자 너 같이 해요.
아이, 있어. 나오잖아, 이제. 라오스 주택이 관리를 잘못하면은 이렇게 돼버립니다. 이것도, 이것도 저번에 대나무를 한번 벤 거예요. 대나무를 싹 죽여버리자니까 그건 또 안 된다 그래가지고 내 눈으로 쳐다보고 있네, 남풍. 어? <laughs> 어, 생,
생각 이거 했어요. 문 주요 미일
죽순?
죽순 많아요.
아, 이제 좀 있으면 비 오는데 뭘.
뭐 아직 전 삼 단도.
맞아, 남풍아?
네.
이거 오케이야? 어, 야, 너무 야. 얘 맞아?
네. 네, 나쁜 생각
나쁜 생각 많은데.
몰라요, 몰라요. 오케이, 안 보여.
안 보여?
응.
아, 멀어요, 뭐요, 멀어요, 오케이라고. 이렇게. 이만큼?
응.
이만큼?
네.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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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
코토, 코토, 코토.
응.
저녁에 뭐 먹고 싶어? 오빠가 사줄게.
새우.
새우?
네.
아, 그래. 그러면 새우 먹으러 가자.
네.
새우 어디서 먹어, 근데?
캠콩.
캠콩 어디?
저기엔 오빠 흥 라이브 식당 네.
아, 알았어. 그러면 거기 가서 먹자.
네.
아, 아휴.
바람 음식 나오는.
어?
닌 또 인해요 또 사줘요?
내일 또 사주라고? 오늘 먹고 내일, 내일은 그럼 오빠 생각을 해보게. 어? 생각을 해봐야지.
내일인가 또 해요 아직 에? 아직 했어요?
<laughs> 와, 이, <laughs> 와, 남풍.
아직 안 했어요?
이런 데는 머리가 왜 이렇게 잘 돌아가?
오늘 나풍 인, 인 안 해요.
어?
파파요 나풍 파티 심마. 파파요 옷 네. <laughs> 내일 나풍 야 나풍 옷 입어요 좋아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인 해요 계속 계속.
아, 아, 알았어. 알았어. 내일 사줄게. 내일도 사줄게. 야, 이거 뭐 재료비보다 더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요? 그러게 난리를 치고 있는데 꼴랑 이거밖에 안 되는데요? 아우, 힘들어.
또 내일 잘라서 또 옆으로 해보고, 일단 이 정도는 일단 만족을 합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좀 씻고 또 일했다고 <laughs> 새우가 먹고 싶다 하니까 새우를 먹여서 좀 다독이고 내일도 일을 또 시켜야 되니까요. 일단은 돈 안 들고 했다는 데 대해서 아주 저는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또 뒤에 대나무 정리도 하고요. 일석이조네요. 여행자 거리에 새우 먹으러 갑니다. 좋아, 남풍?
네, 좋아요.
어. 또 새우 먹고 새우 먹고 내일 또 열심히 일하자.
어, 네? 네, 알았어요, 사장님.
오케이.
ແຄມຂອງຫວາ ແຄມຂອງຫວາ
음. 쨍노이 쨍노이 남풍 물어보고 가게. 그 남풍아, 낀카오 어디로 갈 거야? 바로 갈 거야? 낀카오 하러?
응.
낀카오 하러 바로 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럼 말해줘. 통 어디?
ที่บ้านเข้มข้องนะแคมข้องเหรอบ้านเนาะ เป็นยังไง
응. 야, 운전, 운전을 안 하니까 또 거리가 또 보이는데요. 야, 우리 남풍 오토바이 운전 잘하네.
ออก
여기가 최근에 오픈한 아마리 호텔. 남풍 어디서 먹을 거야? 남풍아, 몇 개 시키는 거야?
หืม ห้าหกอะไร
조금만 시켜 내일도 먹은다며.
ส้มหวานนัวเผ็ดหน่อยนึง 네. 오빠 는 오빠?
음.
난 no? 맥주 no?
야, 일 두 시간 하고 지금
오늘 맥주 no로 운전은?
운전해야 되니까 맥주 먹으면 안 되지.
어, 펩시.
오빠는, 음, 오빠는, 오빠만 저기 비어라오 등.
เบียร์ลาวหนึ่ง
<laughs> 오빠 운전 안 하잖아. <laughs>
어, 나 왜, 나 깍깍 와요. 왜?
อ่าเป็นกุ้งนี่คือมันจะมีหลายราคาเดี๋ยว
เอากุ้งนั่นเลย
มันจะมีตัวนี้กับตัวนี้แล้วก็ตัวนี้ อันนี้เป็นหนึ่งกิโลโลหนึ่งสามแสนแปด
어, 안, 배 안 불러요. 또 싸요 래.
어, 배 안 불러요. 또 먹어. 네, 시킨 거 보니까 배가 안 부를 수가 없다.
어, 봐요. 남풍 지금 배고파요. 품 또 배고 품 많이 많이 먹어요. 오빠 생각 no 배? <laughs>
<laughs>
지금 배 배고파요. 밥 안 먹어요. 예, 오케이. 약게 카오 이렇게.
กินเลยเนาะ เฮ็ดจ้าเลยเนาะ
한치, 한치 팔로 왔습니다. 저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어, 능센 한 육천오백 원 정도 지금 돼요. 절대 싼 게 아니죠.
비싸요. 라오스 없어요.
음. 남파 바삭이 달라 그래.
응?
바삭. 많이 많이.
안 말아요 했어요.
말하겠어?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식당인데 와가지고 이렇게 또 팔아요. <laughs>
เอาแบบกรอบๆนะ
첫 번째 음식으로,
กินซาซา천천히 먹어요.
첫 번째 음식으로 치킨이 왔습니다. 봄이, 봄이 요즘에 엄청 먹거든요.
채지.
돼지. <laughs>
긴 운동해요. 긴 운동해요.
예, 많이 먹어야 크지. 저 나이 때는 돌도 씹어 먹을 나이인데. 두 번째 음식이 나왔습니다. 새우, 새우 안 익힌 거여가지고 저희는 먹으면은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배탈입니다.
우, 냐예요?
아이고, 잘 먹네. 이야, 새우 이거 시켰어?
네.
이거 타고 다니냐?
สองแสนห้าสิบ
송새 나십이야?
폼 벌써 그냥. 남풍아, 폼은 볶음밥이나 저거 퍼 먹어라 그래.
응?
일단 어 볶음밥이나 퍼를 먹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폼은 이렇게 이렇게 먹어대면 오빠 감당 안 된다.
자, 사나이 몇 랩, 뱅, 팡.
ແຊບເນາະ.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뭘 안 돼.
잽,
응, 그 다리 잽이다. 이거는 제가 시킨 비비큐입니다. 남풍아, 몇 개를 시킨 거야 지금?
응? 끝날래, 끝나, 끝나.
어?
없어요, 래 끝나.
뭐라고?
끝나 했어요.
없어요 이제?
<laughs>
다 먹어. 다 먹어야 돼.
네, 네.
주문하면은 이렇게 구워다 줍니다. 이런 민물 생선 이런 것도 있고, 이거는 돼지고기 꽃, 돼지고, 돼지고기 꼬치, 오징어, 저거는 닭이에요. 저는 이거를 먹거든요. 이 먹을만 합니다. 이렇게 네 개 해가지고 한 칠천 원 정도예요. 옆에다가 파도 굽고 고추도 굽고. 남풍이랑 폼은 저기 앉아가지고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이야, 이 몰랐는데 오늘 여성의 날이라고 사람 엄청 많네요. 남풍도 이제 알았어요. 방금 전에 <laughs> 알아가지고 여성의 날 선물 달라고 난리더라고요. <laughs> 저는, 저는 그런 거 없죠. 저는 그런 거를 잘 안 챙겨가지고 이거를, 이런 거를 한 번씩 챙기기 시작하면은 평생 챙겨줘야 됩니다. 그래서 잘 안 챙길라 그래요. 오토바이 진짜 많네요. 여성의 날 선물로 옷 하나 사주고 땡치기로 했습니다. 오빠 다 쌤쌤. 잘 어울리네. 자,
어떡해.
가자 빠이.
오늘, 오늘 이 차전입니다. 이 차전. 이거를 여기를 썰어야 돼.
오빠 힘써요?
음.
남풍 해요?
응? 남풍 할 줄 알아?
알아요.
오빠 할게 그냥.
어제 남풍 해요. 예뻐요. 오빠 그냥 해요. 그래요? 예.
어이, 폼. 옷은 왜 벗었어? 어?
ຮ້ອນເນາະ
호는 씨.
ຫາຍໃຈອັນໃດ
아, 남풍아, 어. 거의 다, 거의 다 잘랐습니다. 저게 너무 가운데 있어가지고 자르기가 힘들다 그러네요. 몇 개 안 되네. 이게 보니까 또. 일단 이거라도 해보자. 안 되면 나무 판을 좀 사와야지 이제. 대나무 팍팍 긁어가지고 이만큼 했습니다. 대나무가 너무 적네요. 어디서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했으니까 이 정도 한번 놔둬보고 좀 마음에 들면은 대나무를 사오고, 아니면은 나무 판자를 사든 저기 곽관을 사든 해가지고 조금 이쪽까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역시 돈을 써야 돼요. 돈을 안 쓰고 직접 하려고 하니까 제가 힘드네요.